강렬한 햇살 아래 눈부심 때문에 스포츠 활동을 망설이셨나요? 이제 골프, 등산, 낚시, 자전거 등 어떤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당신의 눈을 완벽하게 보호해줄 톰디어 SG1 변색 편광 스포츠 선글라스와 함께해보세요. 톰디어 SG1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한 번에 잡은 프리미엄 선글라스로 10년 warranty 품질 보증과 HD급 선명도는 물론 유해한 UV400 자외선을 99.9%나 차단해주는 기능은 기본 중의 기본이랍니다. 외부 충격에도 깨지지 않는 방탄 폴리카보네이트 렌즈로 언제든 안심하고 착용하실 수 있어요. 특히 자유 변형 실리콘 귀걸이와 2단 조절 실리콘 코받침 덕분에 격렬한 움직임에도 흘러내릴 걱정 없이 완벽한 착용감을 선사하고요. 오래 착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아 정말 편안하답니다. 변색 렌즈는 실내외 환경 변화에 맞춰 자동으로 색이 변하니 항상 최적의 시야를 확보해 드릴 거예요. 가벼운 35g의 무게는 물론 빠른 습기 제거를 위한 공기순환 에어 홀과 염수 스크래치 올레포빅 코팅까지. 톰디어 SG1은 아웃도어 활동에 꼭 필요한 모든 기능을 세련되게 담아냈다고 할 수 있어요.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고 기본 블랙 렌즈까지 추가로 드리니 활용도도 정말 높아요. 골프 필드에서는 눈부심 없이 퍼팅 라인이 선명하게 보이고 자전거로 터널에 진입할 때도 이젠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죠. 낚시할 때는 물속이 반사광 없이 더 또렷하게 보여서 정말 놀라실 거예요. 실제 사용자분들도 톰디어 SG1과 함께 놀라운 경험을 하고 계세요. 낚시를 즐기시는 한 분은 변색 편광 기능 덕분에 물속이 훨씬 잘 보이고 흐린 날이나 해질녘에도 벗을 필요 없이 계속 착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다 며 가벼운 무게와 흔들림 없는 착용감, 추가 렌즈 구성에 크게 만족하셨어요. 또 다른 골프 애호가분은 필드에서 눈부심 때문에 인상 찌푸릴 일이 없어졌고 클럽하우스에 들어갈 때마다 선글라스를 벗었다 썼다 할 필요가 없어 너무 편하다 고 전해주셨어요. 특히 편광 기능 덕분에 잔디 결이 또렷하게 보여 퍼팅 라인 읽는데 큰 도움이 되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평상시에도 자주 착용하신다고 하네요. 이제 톰디어 SG1과 함께 눈부심 없는 쾌적한 아웃도어 라이프를 마음껏 즐겨보세요.